인구 소멸과 지방 소멸 위기를 겪어온 울진군이 원자력 수소 국가산단 유치로 새로운 성장 동력을 갖게 됐습니다. 한울원전과 연계한 수소산업 클러스터를 구축해 칠조 원대의 생산 유발 효과를 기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관련 법 규정의 개정과 함께 정부 차원의 수소산업 생태계 구축 등 남은 과제도 많습니다. 김형일 기자입니다.
울진군 죽변면 일대 원자력 수소 국가산업단지 예정지입니다. 백오십만 제곱미터 규모의 수소 생산기지가 구축되고 관련 연구시설과 산업 클러스터를 이천삼십 년까지 조성할 예정입니다. 불과 일 킬로미터 거리에 인접한 한울원전의 잉여 전력을 이용해 수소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는 큰 이점이 있습니다.
이십육 년 착공을 목표로 경북도 및 상급기관 협력을 통하여 사월 중 사업 시행자를 선정하고 기업 희망 입주 수요 조사 및 예타 준비 등 후속 조치를 속도감 있게.
울진군은 칠조 천억 원대의 생산 유발 효과와 연인원 이만 사천여 명의 고용 유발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구 사만 육천여 명에 불과한 울진군에 대규모 국가산업단지가 조성되면서 지역민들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지역 인구 감소에다 건설 경기도 없는데 이렇게 그 좋은 국가산업단지가 들어옴으로써 앞으로 울진군 발전에도 상당한 기여를 하지 않겠나.
하지만 사업 성공을 위해서는 관련 대기업들의 투자 유치가 순조롭게 이루어져야 하고 수소산업 생태계 구축을 위한 정부 차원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이 필요합니다. 특히 원전과 연계해 수소를 생산하기 위해 심도 깊은 연구개발이 앞으로 더 이루어져야 하고 원전의 잉여 전력을 싼 값에 공급받을 수 있도록 관련 법규의 개정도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한울 원전과 연계한 수소 국가산업단지가 울진 미래를 책임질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형일입니다.